네, 오늘은 고등어구이를 해보겠습니다. 손질된 고등어 위에 카레가루를 뿌려 놓았습니다. 카레가루는 생선의 비린맛을 잡아줍니다. 가열된 후라이팬에 고등어를 올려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글지글 튀겨지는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해서 약불에서 한 십오 분간 정도 튀겨줍니다. 자, 바깥으로 기름이 튀지 않게 뚜껑을 덮어줍니다. 이렇게 올려놓고 손질된 콩나물에 물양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정도는 됐겠지? 여기에 다진 마늘과 버섯 썬 고추와 소금을 넣습니다. 이렇게 하면, 어, 콩나물국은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. 콩나물을 올려놓고 자, 고등어를 한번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, 어, 한 번씩 뚜껑을 열고 고등어가 타는지 안 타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고등어를 올릴 때, 어, 후라이팬을 충분히 가열한 후에 올려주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튀기는 시간을 더 길게 하셔야 됩니다. 뚜껑을 덮고 네, 지금 콩나물국도 다 끓었습니다. 오늘은 콩나물국과 고등어구이입니다. 이제 고등어도 다 익은 것 같네요. 잠시 후에 덜어내겠습니다. 고등어가 아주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. 기름을 털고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탈탈탈 털어주시고 담아주세요. 자, 마지막 한 조각 이것도 집게로 찝어서, 어, 기름을 탈탈 털고 기름을 딱 빼준 다음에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. 네, 완성 다 되었습니다. 어, 이렇게 혼자서 혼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